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5월 10일에 픽업 예정인 다이타쿠 헬리오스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예, 애니메이션에서도 꾸준히 등장을 했었고, 메지로 파머와 함께 웨이웨이 하고 있던 그런 아이죠. 다이타쿠 헬리오스와 함께 근성 케이에스 미라클 에스에스알도 같이 등장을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션에서도 이제 활약을 했듯이 뭐 이제 대도주 박근이게 처럼 엄청나게 뛰어노는 그런 아이인데 되게 텐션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육성을 하다 보면은 아마 귀가 찢어질 겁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장 적성 잔디 A, 그리고 마일 A, 중거리 B랑 단거리 B로 되어 있어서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다 되고요. 근데 다만 이제 각성 스킬이 다 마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마일로 쓸 겁니다. 각질 적성은 도주 A, 선행 A이기 때문에 도주, 선행 다 가능하고요. 성장치는 아주 맛있게 스피드 15, 파워 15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맛있어요. 성장치가 아주 괜찮습니다. 그러한 다이타쿠 헬리오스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가? 자, 고유기 레이스 중반 후반에 레이스 중반에 후반에 랜덤 구간에서 챔미 기준 1등에서 5등일 때 속도가 오릅니다. 근데 단거리 혹은 마일 레이스에서는 지속시간이 증가를 해요. 기본적으로 2500 속도기인데 5초에서 6초로 늘어나요. 단거리 혹은 마일 레이스일 때. 그럼 뭐야? 사실상 롱스퍼트다. 다른 애들보다 지속시간이 높기 때문에 사실상 되게 지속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각성 레벨 3레벨의 기어 체인지 마일이죠. 예, 레이스 중반에 순위가 1등에서 5등일 때 속도가 증가하는 전방용 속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성 레벨 5레벨의 마구마구 레이스 종반 도달 전에 순위가 1등에서 5위 이때 속도가 증가하는 그런 종반전에 발동하는 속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하나씩 보면은, 자, 헬리오스 강선행 혹은 도주를 도와주는 스킬이에요. 다이타쿠 헬리오스의 특징이 이제 보통 이제 중반 후반 랜덤이면 사실상 종반 전이야. 근데 이게 지속시간이 길면 길수록 당연히 접속이 돼요. 거의 사실상 무조건 접속이 되는 그런 다이타쿠 헬리오스의 고유기라고 보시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전방 아예 앞쪽으로 튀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순위가 너무 높아질 경우에는 선행 스킬 중에 이제 마일에서 터질 수 있는 가속기, 뭐 니시노 플라워 고유기 같은 그런 것들이 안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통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사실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보통 이제 다이타쿠 헬리오스 도주로 써도 되고 선행으로 써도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본인의 편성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각성 레벨 3레벨의 기어 체인지, 무난한 마일 각성 스킬입니다. 그냥 중반기에 똘똘 뭉친 그런 헬리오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진화 스킬도 그냥 단순하게 속도기가 up이 되는 게 아니라 속도 자체 value가 up이 되는 게 아니라 지속 시간이 증가하기 때문에 쭉쭉쭉 나갑니다.
각성 5레벨의 매구매구, 아마 이게 일본어 기준으로 뭐 야니문이었나 뭐 의외로 레어합니다. 이 금색 스킬이. 왜냐면은 헬리오스 출시 후에 1년이 넘게 얘밖에 없었어요. 최근에 나온 이제 아마 야마닌 제퍼 스피드 카드일 거야. 걔가 이제 금색 스킬을 주기는 하는데 그게 거의 이제 1년이 넘도록 이 스킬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서포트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종반 도달 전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접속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접속을 어느 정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당연히 얘도 진화 스킬이 지속시간이 길어지는 그런 진화 스킬 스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사실상 종반 이후에 발동하는 스킬들은 없고 대부분 내가 종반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중반을 확실하게 챙기기 위한 그런 미친 속도기만 쫘르륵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 대부분이 다 지금 1등에서 5등, 1등에서 5등, 1등에서 5등이기 때문에 다 도주도 이제 그냥 내가 1등인데 만약에 도주를 한다고 쳐. 그러면 상대방과의 마신차를 더 벌릴 수 있는 그런 고유기, 각성 스킬들을 모두 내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하나 보죠. 잔디, 마일, 도주 선행에 특화되어 있는 육성마예요. 뭐 단거리에서도 사용 가능하겠지만은 일단 각성 스킬들이 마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다이타쿠 헬리오스의 가장 큰 특징, 바로 대도주를 얻을 수 있어요. 스즈카와 파머에 이은 세 번째 대도주를 얻을 수 있는 우마무스메인데, 이거를 제가 한번 정보를 찾아보기도 했고 헬리오스 관련해서 키우기도 했는데 대도주를 얻을 수 있는 조건들이 다 달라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일단 좀 여러 가지 좀 교차 검증을 해본 결과 가장 확률이 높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클래식이랑 시니어에 있는 야스다 기념과 마일 챔피언십을 연패한 후에 마지막 목표 육성 목표인 아리마 기념을 출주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일단 이 정도가 아마 가장 높은 확률로 대도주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조건 자체를 사이게임즈에서 풀질 않아서 아마 이게 가장 크게 대도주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뭐야, 이 클래식 때 야스다 기념 나가고 마일 챔피언스십 나가고 시니어 때도 야스다 기념이랑 마일 챔피언스십 총 4번을 나가야 되네? 어떻게 나가? 괜찮아요. 왜냐면은 육성 목표에서 사실상 이제 클래식 때 야스다 기념만 나가면은 나머지는 충족적으로 다 육성 목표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유기랑 각성 스킬 모두 사실 출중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최근에 나온 육성마들 중에서 사실상 이 정도면 굉장히 고스펙으로다가 나온 거예요. 성장치도 스피드 파워 15%로 육성에도 굉장히 좋은 형태로 출시가 되었고요. 사실상 중반부터 밀고 나가는 거의 강선행 같은, 선행보다 더 앞서 나가는 그런 포지션으로서 이제 도주의 꽁무니를 딱 뒤쫓아가는 그런 포지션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제 가속기 순위 조건이 좀 애매한 경우가 많기는 해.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나오는 이제 뭐 마일에서 쓸 수 있는 가속기 중에 하이 볼테이지라고 근성 시티가 주는 그런 것들을 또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대도주, 도주, 선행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뽑은 사람의 입맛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행으로 쓰는 게 가장 강하다 생각하지만 뭐 그거 같은 경우에 뭐 이제 도주를 좋아한다 하면은 뭐 도주로 써도 되고, 대도주로 내보내고 싶다 하면 대도주로 내보내도 되고, 뭐 그런 상관없습니다. 또한 그리고 육성마 자체에 수왕가 이벤트가 있어요. 또 그렇기 때문에 수왕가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도 하고, 이거를 좀 해가지고 막 키우다가 초반에 뭐 이제 주니어 때 뭐 이제 키레모노 수왕가 이벤트가 떴는데 뭐 받지를 못했어. 그러면 이제 깨 쨍그랑 시켜 육성 포기를 하고 다시 키워, 이렇게 해가지고 리세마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육성 이벤트로다가 스피드 이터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마일 채용 라인업에서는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국밥이기도 하고 강한 픽이기도 하고 되게 무난하지만은 호코타루마에 때처럼 이야기했듯이 얘 같은 경우에도 2주년 교환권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2.5주년부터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뽑는다면은 지금 뽑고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포트 가챠 픽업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SR 근성 케이에스 미라클과 SR 스피드 에스턴 마짱입니다. 자, SSR 근성 케이에스 미라클은 기존에 이야기했었던 SSR 근성 야마닌 제퍼에 이어서 새롭게 등장한 근성 카드인데, 야마닌 제퍼 때도 얘기했지만 케이에스 미라클 조금 이쪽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고 싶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 첫 번째, 치열한 승부라고 이제 정면 승부의 상위 스킬이 있어요. 2주년에 또 버프가 돼서 가속기 발동 타이밍이 또 좋아지는 그런 가속기 스킬인데 요거를 획득 가능하고요. 두 번째, 이게 중요합니다. 1돌로 효율이 높은 가성비 서포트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제퍼보다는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추천되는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풀돌 기준으로는 특기율이 65인데 얘가 아까 얘기했듯이 1돌로 왜 효율이 높냐. 1돌 기준으로 고유 보너스 포함해가지고 파워 보너스 2개랑 근성 보너스 하나예요. 근데 3돌이든 4돌이든 이 보너스는 변함이 없어. 뭐 옛날에 있었던 과거에 있었던 미스터 12 지능 카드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케이에스 미라클은 어떻게 쓰느냐. 스킬인트가 단거리랑 선행 쪽에 조금 치우쳐져 있긴 한데 서포트 이벤트도 무난하고 뭐 이제 체력 회복 이벤트도 두 번째 있기도 하고 해서 그냥 단순하게 선행 육성 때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가져간다고 치면은 이쪽을 좀 더 추천을 드리죠. 그리고 물론 이제 나중에 야마닌 제퍼랑 케이에스 미라클이랑 동시에 이제 근성 카드들이 동시에 픽업되는 복각이 있기 때문에 그때를 노리셔도 되고 뭐 지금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갑이 있다는 가정하에. 자, SR 스피드 에스턴 마짱입니다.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기율은 낮긴 한데 단거리 쪽으로다가 스킬이 좀 괜찮기 때문에 도주 단거리 쪽 힌트 획득 가능이라 뭐 그냥 인자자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SR 카드는 앞으로 다 대부분 아마 이런 느낌일 거예요. 전체적인 픽업 평가 한번 보도록 하죠. 헬리오스는 2주년 교환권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금 뽑던지 아니면은 세 달 후에 나오는 갸루위크라고 있어요. 이제 지난번에 있었던 골드십 위크, 고르십 위크의 좀 변형 버전이긴 한데 이때 이제 메지로 파머, 골드십, 그리고 이제 토센 조던, 거기에 헬리오스까지 4명이 동시에 픽업되는 그런 좀 특이 배너가 있어요. 거기서 뽑든지 뭐 마음대로 하시면 좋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뭐 2.5주년 있는 뭐 삼성 교환권 혹은 그거보다 한 달 더 뒤에 나오는 뭐 신인 트레이너용 삼성 교환권이 있어요. 그때까지 또 기다리시면은 사실상 2.5주년 때 바꿀 수 있는 삼성 교환권은 총 3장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계산을 하셔도 되고, 뭐 이거 관련해서는 좀 이따 유튜브에서 좀 나중에 5월쯤에 아마 이제 미래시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서포트는 케이에스 미라클이 1돌이 효율이 좋아. 그렇기 때문에 과거 미스터 12 같은 효율인데 솔직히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가져가면은 만약에 지갑이 된다는 가정하에 가져가시고, 안 되면은 그냥 2주년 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갑과의 상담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게 해서 5월 10일 픽업 다이타쿠 헬리오스 픽업이었고요. 지금 비염이 심한 관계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디!